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입원생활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환자, 보호자 여러분의 입원 생활을 안내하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간호, 간병 통합서비스 병동은 보호자가 상주하지 않으며 입원 기간 동안의 간호 서비스를 간호 인력이 제공합니다.
질 높은 간호 서비스를 위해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잘 숙지하셔서 건강하고 원만한 입원 생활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보호자 상주 기준. 모든 보호자 및 방문객은 병실 내 상주할 수 없습니다. 단, 입원 당일, 수술 전후, 수술에 준하는 시술, 중환자실에서 병동으로 전동한 당일, 임종이 예측되거나 상태가 악화되는 경우에는 의료진의 판단에 따라 일시적인 보호자 상주가 가능합니다. 병실 생활 안내. 입원 준비 물품. 입원 중 사용하실 세면도구와 물컵, 주전자, 슬리퍼, 화장지 등은 개인적으로 준비하셔야 합니다.
침구류는 환자 일 인당 이불 한 장씩을 드리며 두터운 이불은 개인적으로 준비하셔야 합니다.
시트와 이불, 환의는 정해진 시간에 교환해드리며 필요시 간호사실에 말씀해 주십시오. 식사 시간. 식사 시간은 입원 생활 안내문을 참고하십시오. 식사 후 식판은 배선차나 배선실에 놓아두시면 됩니다. 욕실 사용.
공동욕실은 밤 열 시 이후 사용을 금해 주시기 바랍니다.
배선실 이용. 병동의 배선실에는 전자레인지, 식수, 개수대가 준비되어 있으며 화재 예방을 위해 전열기구의 사용은 절대 금합니다. 분리수거 안내. 쓰레기는 재활용, 일반, 의료 폐기물로 분리수거하고 있습니다. 알코올솜, 거즈, 주사기, 수액줄, 기저귀 등 의료 폐기물은 병실이나 준비실에 있는 의료 폐기물 수거 용기에 반드시 분리하여 버려주십시오. 사용하신 환의와 시트는 기타 세탁물 수거 용기에 넣어주시고 혈액이나 대소변 등에 젖거나 오염된 경우는 오염 세탁물 용기에 넣어주십시오. 낙상 예방. 침대에서 떨어져 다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 침대 난간은 항상 올려주십시오. 너무 어두운 조명에서는 넘어질 위험이 있으므로 한밤중에 화장실 출입 시 불을 켜주시고 주무시기 전에 화장실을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욕실에서는 넘어지기 쉬우므로 반드시 병원 직원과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갑자기 일어날 경우 어지럼증이 있어 넘어질 수 있으므로 주의하십시오. 휠체어 이용 시 바퀴를 고정시킨 후 사용하시고 보행기구 사용 시에는 병원 직원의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통증 관리 안내. 통증은 질병이나 치료 과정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데 통증을 잘 조절하기 위해서는 의료진에게 본인의 통증을 정확히 표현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통증이 있을 경우에는 어느 부위에서 어느 정도로 심한 통증이 발생하고 있으며 그것이 어떤 느낌이나 양상으로 나타나는지 의료진에게 알려주십시오. 통증의 강도를 표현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아래 그림을 참고하여 영에서 십 사이의 숫자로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통증은 진통제로 조절할 수 있으며 그 외에 스스로 시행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간호사 호출기. 침대 머리맡과 화장실에는 호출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간호직원의 도움이 필요하거나 응급한 상황일 때 사용해 주십시오. 전화 이용. 각 병실마다 수신용 전화기가 설치되어 있으므로 외부에서 연락을 받으실 때 이용하시고 병원 내 통화를 원하시는 경우 국번 없이 사용하시면 됩니다. 냉난방 안내. 병실 내부가 너무 덥거나 추울 경우 병실 내 냉난방 스위치를 조절하시거나 간호사에게 문의해 주십시오. 입원 중 외출 및 외박 시. 외출을 하실 때에는 반드시 시간, 목적, 돌아올 예정 시간을 간호사에게 통지하여 소재지 파악이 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원 환자 면회 시간. 환자의 안전과 치료를 위하여 면회 시간을 준수하여 주십시오. 병문안 제한 안내. 입원 환자 등에게 감염성 질환을 전파시킬 우려가 있는 감기나 인플루엔자 등 호흡기 질환자, 급성 장관계 감염이 있는 분, 피부에 병변이 있는 분, 최근 감염성 질환자와 접촉한 경력이 있는 분들은 병문안을 자제해 주십시오. 또한 스스로 주의 또는 보호가 필요한 임산부, 만 칠십 세 이상의 노약자, 만 십이 세 이하의 아동, 지속적인 치료로 면역 기능이 떨어진 분들도 병문안을 자제해 주십시오. 그리고 친지, 동문회, 종교단체 등에서의 단체 방문을 제한하고 있으며 꽃과 화분, 외부 음식물, 애완동물의 반입은 금지하오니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병문안객은 병원 출입 전후에 반드시 손을 씻으시고 기침이나 재채기 할 때에는 기침 예절을 지켜주십시오.
회진 시간 안내. 정확한 회진 시간은 의사의 일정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진료 비용 안내. 입원 병실료는 일 인용, 이 인용, 다인용 등 등급에 따라 차등 적용되며 등급 변경을 원하실 경우 간호사실에 신청하십시오. 입원 진료 비용은 일주일 단위로 계산되며 매주 일 회 중간 진료비 고지서를 나누어 드리므로 기한 내에 납부하시면 됩니다. 제증명 발급. 진단서와 입퇴원 사실 증명서 등의 제증명 발급은 퇴원 날에 임박하여 신청하시면 처리가 어려우므로 사전에 미리 신청서를 작성하여 간호사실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차 안내. 입원 당일과 퇴원 당일은 네 시간, 수술 당일은 열두 시간 무료 주차가 가능합니다. 보호자 차량은 오후 여섯 시부터 익일 오전 아홉 시까지 일 회 한 대에 한해 무료 주차가 가능하며 그 외의 주차비는 개인이 부담하셔야 합니다. 주의사항. 공동생활 관련
다른 환자분에게 불편을 끼치지 않도록 밤 열 시 이후에 티비 시청은 피해 주시고 전화벨은 진동으로, 통화는 병실 밖에서 조용히 해주시고 병실 내 단체 종교 활동은 삼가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도난 방지. 도난사고 예방을 위하여 귀중품과 현금은 병실에 보관하지 마십시오. 병실을 비우실 때에는 옷장과 병실 문을 잠그고 행선지를 간호사실에 알려주십시오. 낙상 주의. 침대에서 떨어질 수 있으니 침대 난간을 항상 올리고 계십시오. 화재 예방 및 금연. 화재 예방을 위해 개인적인 가스, 전열기구 등의 사용을 금지하오며 병원 건물 내에서는 금연입니다. 화재 시 주의사항. 화재 발생 시 병동 간호사 및 직원의 안내에 따라 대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침상 이동 금지. 안전한 환자 진료와 병상 운영의 효율성을 기하기 위해 병실에서 임의로 침대 위치를 이동하는 것을 금지하오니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폭행, 폭언 및 성희롱. 타인에 대한 폭행, 폭언 및 성희롱은 범법 행위로 민형사상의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환자의 권리와 의무. 환자는 다음과 같은 권리와 의무가 있습니다. 환자의 권리, 진료받을 권리, 환자는 자신의 건강 보호와 증진을 위하여 적절한 보건의료 서비스를 받을 권리를 갖고 성별, 나이, 종교, 신분 및 경제적 사정 등을 이유로 건강에 관한 권리를 침해받지 아니하며 의료인은 정당한 사유 없이 진료를 거부할 수 없습니다. 알 권리 및 자기결정권. 환자는 담당 의사, 간호사 등으로부터 질병 상태, 치료 방법, 의학적 연구 대상 여부, 장기 이식 여부, 부작용 등 예상 결과 및 진료 비용에 관하여 충분한 설명을 듣고 자세히 물어볼 수 있으며 이에 관한 동의 여부를 결정할 권리가 있습니다. 비밀을 보호받을 권리. 환자는 진료와 관련된 신체상, 건강상의 비밀과 사생활의 비밀을 침해받지 아니하며 의료인과 의료기관은 환자의 동의를 받거나 범죄 수사 등 법률에서 정한 경우 외에는 비밀을 누설, 발표할 수 없습니다. 상담, 조정을 신청할 권리. 환자는 의료 서비스 관련 분쟁이 발생한 경우 한국의료분쟁조정중재원 등의 상담 및 조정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안전한 의료 환경에서 의료 서비스를 제공받을 권리. 환자는 진료 정보가 보호되고 환자 안전이 유지되는 의료기관에서 의료 서비스를 제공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환자의 의무. 의료인에 대한 신뢰, 존중 의무. 환자는 자신의 건강 관련 정보를 의료인에게 정확히 알리고 의료인의 치료 계획을 신뢰하고 존중해야 합니다. 부정한 방법으로 진료를 받지 않을 의무. 환자는 진료 전에 본인의 신분을 밝혀야 하고 다른 사람의 명의로 진료를 받는 등 거짓이나 부정한 방법으로 진료를 받지 않습니다. 사생활 보호. 저희 병원은 입원 환자의 사생활 보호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진료 내용이나 신체상의 비밀, 개인정보 등에 대해 특별히 사생활 보호를 원하시는 부분이 있으시면 담당 간호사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불만 및 고충 처리 절차 안내. 환자 및 가족분들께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고객의 소리를 귀 기울여 듣고 있습니다. 병원을 이용하시면서 칭찬하고 싶은 직원, 불편하신 점이나 제안 또는 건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일 층 고객 상담실을 방문하시거나 전화, 인터넷 또는 병동 및 외래 각 층에 비치되어 있는 고객 소리함을 이용해 주십시오. 고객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은 서비스 개선을 위하여 적극 반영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입원 생활에 대해 안내해드렸습니다. 환자 여러분의 빠른 쾌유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